항암버섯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번에는 영지버섯 해보려고 합니다. 영지버섯은 많이 유명한데요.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과거에 영지버섯을 많이 다려먹기도 했고, 영지버섯 자체가 너무 신비롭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면역 증진이나 기력 증진이라 해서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이게 중국에서 많이 유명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암 진단 받고 나면 어디 가서 면역 올린다고 홍삼 드시듯이 중국 병원 앞에 가면 영지버섯 많이 팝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수업 듣고 할 때 보면 병원 앞에 가면 영지버섯 파는 곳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영지버섯은 중국에서 이제 많이 연구됐을 때 에이즈나 암 환자 같이 면역이 떨어져 있는 경우 면역을 증가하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효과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거나 아니면 힘과 체력 증가 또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거나 남성 요로 증상, 그러니까 남성분들 소변 약해지거나 잘 안 나올 때 많이 사용한다고 됩니다. 여기는 저도 명확하진 않은데 연구 결과에 보면 소변은 좀 더 원활하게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 한 사실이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건 면역 체계를 올려준다, 면역을 증진시킨다라는 데 포커스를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효과를 보면 면역 조절 및 화학 예방 효과가 있고, 특히 항암제로 유발된 오심구토를 완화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섯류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방사선을 치료를 받을 때 버섯을 같이 복용하면 효과가 늘어난다라는 흔히 속설 같은 게 좀 있는데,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 방사선 효능을 어느 정도 방사선 치료에 대한 효과를 증진시켜주는 효과를 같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포 실험에서 시스플라틴을 사용하는 난소암 세포의 민감성을 증가시켜서 시스플라틴의 효과를 높여주는 작용을 했고, 동시에 시스플라틴이 유발하는 신독성은 낮춰줄 수 있는 효과를 같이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나중에 비소세포성 폐암에 관련된 연구 논문도 있고 몇 가지 있었습니다. 어쨌든 암 환자들에게 면역 증진해서 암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주의사항은 우리 종양표지자 중에 CA72-4가 있는데, 이 영지버섯을 먹으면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고 해서 나중에 이런 걸 검사하실 때 영지버섯을 먹고 있으면 검사 결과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서 주의사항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면역을 증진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화학요법, 그러니까 이 아까 얘기했던 화학예방 효과나 면역 조절 기능 때문에 화학요법을 잘못 썼을 경우에 상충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항암제는 대부분 여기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항응고제, 버섯류들에 많이 나오는 것 중 하나인데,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아니야, 흔히 말하는 아스피린, 와파린, 쿠마린 같은 거 사용할 때는 조심하셔야 되고, 이게 앞전, 그러니까 수술하기 직전 또는 수술 직후에는 혈액 응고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